네, 오늘 에이치엘비 네, 흐름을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되겠다. 지금 흐름이 나쁘지 않죠. 지금 보면 여기서 줄타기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지금 지루합니까? 지금 한 달째 이런 식으로 흔들어 제끼고 있어요. 말도 안 되죠. 네, 이런 식으로 흔들어 제끼면서 이십일선 진작에 올라섰고 십일선도 진작에 뚫어섰고 여기서 이제 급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는 자리죠. 구간이죠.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는데 지금 계속 눈치를 보고 있다. 언제부터 이 에이치엘비 과거의 제약바이오 대장 노릇을 하고 있던 종목이 다른 종목들이 눈치를 보면서 빌빌 이런 식으로 실실 기고 있느냐. 정말로 안타깝다. 과거에 잘 나가면 뭐합니까? 대장님이 뭐합니까? 지금 펩트론, 과거에 진짜 에이치엘비 눈도 못 마주쳤던 그러한 종목이 과거 시총이 뭐 천억대 이런 종목이 지금 시총이 벌써 칠조입니다. 칠조. 예, 지금 에이치엘비를 넘어버렸습니다. 더 이상 에이치엘비는 펩트론의 대장이 아니다. 펩트론은 더 이상 에이치엘비 시다바리가 아니다. 지금 에이치엘비는 펩트론의 눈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못할 정도로 펩트론은 이런 식으로 강한 성장세를 보인 반면에 에이치엘비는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예, 이걸 뒤집어 놓으면요, 차트를요, 펩트론이에요. 예, 펩트론을 다시 뒤집어 놓으면 에이치엘비고, 정말로 이 자존심이 금이 안 갈 수가 없죠. 지금 시장에서 잊혀져 가고 있다. 에이치엘비는 지금이라도 정신을 차리고 여기서 호재를 터뜨리면서 강력한 이런 장대 양봉을 만들어야지만 사람들이, 사람들이 관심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올라와도 상한가 한 방으로 안 됩니다. 네, 여기까지는 올라와 줘야 됩니다. 칠만 원, 오천 원대, 팔만 원대가 올라와 줘야지, 어, 에이치엘비 다시 가려나 싶어가지고 펩트론 주주들도 팔고 에이치엘비를 살 것이고, 두산 에너빌리티 주주들도 팔고 에이치엘비로 넘어올 것입니다. 이렇게 빌빌 기고 거래량이 없으면은 사람들에게 잊혀진다. 잊혀진 주식은 그냥 없는 회사다. 상장 폐지한 회사랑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에이치엘비 세력들이 정말로 제정신이라면은 지금부터는 상승 폭발을 시켜야 됩니다. 여기서 추세 꺾여가지고 다시 여기서 이탈을 한다고 한다면 그때는 답도 없습니다. 에이치엘비는 정말로 더 이상 일어설 수가 없다. 네, 물론 삼만 원까지 열려있다고 과거 말씀드렸죠. 하지만 진짜 삼만 원까지 내려가면은 그때는 끝장이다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세력은 지금이라도 정신을 차리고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 나가야 됩니다. 상승의 길이요, 흐름을 보여줘야 됩니다. 희망을 보여줘야 됩니다. 에이치엘비 주주들을 배신을 하면 안 된다 말씀드립니다. 지금 바닥권에서 급등 한번 나오고 이게 끝이 아니고 여기서 그림을 그려줘야지 그 다음 단계까지 올라갈 수가 있는 거다 말씀드립니다. 지금 에이치엘비가 본받아야 될 종목이 있습니다. 소림사에서 분석해드렸던 종목인데 바로 삼영엠텍이죠. 최근에 엄청나게 급등을 만들어내는 종목이 있습니다. 뭐 삼영엠텍 이 종목이죠. 삼영엠텍 같은 경우에도 소림사 구독하신 분들은 진짜 거의 뭐 공짜로 받아가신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월봉상 이때 영상을 두 번이나 연속해서 찍어드렸습니다. 삼영엠텍 같은 경우에는 한 번도 분석을 해드린 기억이 없어요. 한 번도 분석을 해드린 적 없다가 이때 영상을 두 번이나 찍어드린 이유는 이유가 있죠. 예, 그러면서 목표가도 잡아드렸습니다. 분명히. 지금 전고점 만 팔천 원대를 향해서 예, 여기 전고점 만나러 가고 있는 모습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예, 삼영엠텍 영상이고요. 분석 영상 오월 이십일일 날 분명히 말씀해 드렸습니다.
야, 진짜 얘도 예, 전고점도 넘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전고점이라 하면은 이제 저기 이전에 만 팔천 원.
네, 분명히 말씀해 드렸고 지금 이때 말씀해 드렸다는 거예요. 지금 삼영엠텍도 주구장창 올라가니까 지금 미친 듯이 영상을 찍어내는 유튜브 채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와서 지금 영상 계속 올리고 있죠. 매일매일 올리고 있는데 이때 뭐 했냐 이거죠. 이때. 이때는 가만히 있었냐. 소림사는 아무도 관심이 없을 때 분석을 저런 식으로 해드리면서 소림사를 구독하신 분들에게 대박 종목을 소개시켜 드렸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삼영엠텍은 멤버십 추천주였습니다. 네, 대장주 단타방, 단타방도 운영하고 있지만은 그 텔레그램 방에 오시면 단타뿐만 아니라 중장기 종목도 함께 말씀드리고 있다라는 거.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소림사의 대시세 종목으로 드린 종목이죠. 만원대에서 말씀드렸는데 지금 삼십칠만 원, 서른 배가 넘게 올라갔습니다. 예, 이런 미친 종목 발굴하면은 바로바로 우리 멤버십 단타방에 말씀드리기 때문에 가입하실 분들은 꼭 가입을 하시고, 채널 메인에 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단타방 소개 영상이 있습니다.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또 링크도 있으니까 반드시 링크 타고 들어가셔가지고 단타방 결과 또한 확인하셔서 가입을 하시고 이메일을 보내주셔야 초대장을 보내드립니다. 네, 아무튼 지금 바닥에서 이런 식으로 지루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여기서 마른 오징어 즙 짜가지고 그거 뭐 물량 받아서 뭐 할 건데요? 예? 제정신입니까? 여기서 뭐 개미 털립니까? 털리지도 않, 않을 뿐더러 의미 또한 없다. 차라리 상승해서 신규 개미를 유입해야 하라. 물량을 매수하게끔 만들어야지 떨어지는 물량을 받아 처먹는 그런 거지 짓거리는, 거지 근성은 버려야 됩니다. 세력 쪽팔리는 거예요. 에이치엘비 세력. 예, 지금부터 장대 양봉을 이렇게 세우고 나서 올라가는 주식을 타게끔 만들어야지 주가를 이런 식으로 개차반 만들어가지고 마른 오징어 집 짜는 거는 진짜 개 거지 짓거리라는 거 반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의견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대장주 단타방은 중동전쟁 시장이 폭락할 때도 상한가 먹었습니다.
차트 보는 실력뿐 아니라 시장을 읽는 센스가 정말 중요한 이유입니다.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셔서 급등 결과를 확인하시고 함께 하실 분들 멤버십 가입하시고 입장하세요.